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로마서 8장 1절에서 11절을 저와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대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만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 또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시면 몸은 죄로 말미암아 죽은 것이나 영은 의로 말미암아 살아있는 것이니라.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아멘. 안녕하세요. 지난 한 주 동안 모두 다 건강하셨는지요? 지난 한 주에는 올림픽이 연기가 되면서 올림픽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올림픽이 참 오랜 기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랜 기간만큼 많은 기록들이 나왔고 또한 매우 뛰어난 기술의 발전들도 이룩하였습니다. 그런데 80년 전에 올림픽에 했던 기술과 지금의 올림픽의 기술을 보면은 정말 예전의 올림픽들이 과연 어떻게 저게 선수들이 기술일까, 기록일까 의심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만큼 긴 시간 동안 많은 것들이 변해왔습니다. 이 기간의 변화에는 선수들의 재능과 능력 때문에 변한 것이 아니라 훈련법들이 개선됐기 때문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80년 전에 다이빙에서는 공중 2회전 기술이 너무 위험해서 금지된 기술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10살짜리 정도의 선수라면은 그 기술을 행할 수 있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어떻게 훈련하느냐에 따라서, 어떻게 시간을 보내느냐에 따라서 그 선수들의 모습, 기록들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의 삶도 이와 같습니다. 우리가 예전부터 예수를 알았지만 우리가 예수를 믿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 영적 훈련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은 완전히 다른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느냐에 대해서 우리의 영적 성숙을 위한 훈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봐야 하는지 우리는 늘 살펴봐야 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서 계속해서 복음에 대하여 지난주부터 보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얼마나 잘 알았는지, 복음에 대하여 잘 깨달았는지에 따라서 우리의 영적 성장은 완전히 다르게 될 것입니다. 지난주에는 로마서에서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들, 복음의 시작 단계를 보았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죄인에서 복음을 믿어서 의롭게 된 자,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모습에 대하여 보려고 합니다. 과연 의롭게 된 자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 걸까요? 어떤 삶을 살아야 우리가 예전보다 더 성숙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일까요? 로마서에는 복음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그 의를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는 의롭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율법의 행위가 아닌 복음을 믿음으로써 우리는 의롭게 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인하여 얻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십자가입니다. 이것을 누구든지 믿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장은 이것을 잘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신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믿기만 하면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구원을 가지고 옵니다. 그래서 믿음이 무엇이냐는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과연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음을 어떻게 정의를 내려야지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일까요? 믿는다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믿음에 대한 사전적인 정의는 어떠한 가치관이나 종교, 사람에 대하여 다른 사람의 생각이나 동의 없이 그것을 진리라고 여기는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예, 믿음이란 것은 다른 사람의 동의와 상관없이 또한 이것이 사실인지 아닌지 그거에 대한 검증 없이 그 자체를 바로 우리가 그것이 진리라고 여기는 것입니다. 요즘 말하는 팩트 체크라고 하는 그 단계가 있지 않고 우리가 바로 들었을 때 아, 이것이 참이구나 라고 여긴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로마서 4장에서는 아브라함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어떠한 구원의 행위로 인하여 그가 의롭게 됐다고 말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로마서 4장 3절 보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기신 바 되었느냐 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의 행위로 인하여 믿음을 의롭게 된 것이 아니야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그가 이 신이 진짜인지 거짓인지 그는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 듣고 갈대 우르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늘의 별들과 바다의 모래알들처럼 많아진다고 했을 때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 믿음이 그를 의롭게 하였고 그를 구원하게 만든 것입니다. 믿음은 그래서 매우 구원에 있어서 결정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믿음에 대하여 가벼이 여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믿는 것인지 우리는 항상 늘 살펴봐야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이며 하나님의 상속자가 되었다고 로마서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삶은 더 이상 육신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율법을 향하여 쫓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쫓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은 단지 우리가 죄가 무엇인지 알려주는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가 어떻게 가야 하는 가이드라인을 주지 우리 삶을 이끌어주는 힘이 되어주지 못합니다. 우리 삶을 이끌어주는 원동력은 오직 성령뿐이십니다. 이 성령의 힘으로 인하여 우리는 거듭난 삶을 살게 되고 옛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8장 2절 보면 생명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명이 성령의 법, 이것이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게 한 것입니다. 우리를 완전 해방시키신 것입니다. 3절 보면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성령의 역사로 우리가 죄에서 벗어나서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성령님께서 도와주심으로 우리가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스스로 거듭난 삶을 살 수 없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성령님을 쫓는 삶으로 인하여 우리가 새롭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은 이제는 성령을 쫓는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더 이상 죄인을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쫓는 삶으로 완전 새로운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삶, 성령을 쫓는 삶은 과연 무엇일까요? 예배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성령을 쫓는 삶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는 성령님을 내 안에 연합하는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배와 찬송과 기도와 말씀을 보는 것들은 이런 성령을 쫓는 삶의 한 부분입니다. 제가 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은 이것이 성령을 쫓는 삶의 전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성령을 쫓는 삶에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것을만 이것이 모두가 된다면 성령을 쫓는 삶은 종교적인 행위에만 국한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전혀 나타나지 않게 될 수 있습니다. 성령을 쫓는 삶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것 삶 외에도 다른 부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본 아모스서에서도 본 5장 25절에 보면 광야 시절에 하나님께서 너희가 절기와 제사가 없어도 할례를 받지 않고 유월절 지키지 않아도 내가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냈던 것, 고기를 보냈던 걸 기억하시면서 그때 일을 말씀하시면서 그런 것들이 없어도 내가 너희를 돌본다 말씀하셨습니다. 예, 우리가 종교적인 행위로만 우리가 그것을 국한지어서 성령을 쫓는 것을 우리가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온전히 성령을 쫓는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성령을 쫓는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어떠한 일을 하신지를 보시면 우리는 그 삶을 쫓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과연 무슨 일을 하실까요? 로마서는 성령님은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가 서로 협력할 수 있도록 선을 이루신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26절과 28절 보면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성령님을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들의 모습은 서로 돕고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성령을 쫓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로마서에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 자의 삶에 대해서 믿음이 약한 자와 믿음이 강한 자로 분리해서 설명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자의 기준은 복음을 믿음으로 인하여 구원받는다는 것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한 자를 믿음이 약한 자라고 로마서 14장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믿음이 강한 자는 우리가 복음을 믿음으로 인하여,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인하여 우리가 구원받는다는 걸 완전히 이해하는 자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과 믿음이 강한 자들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행위에서 중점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은 복음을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여 우리가 어떠한 행동을 해야만 한다는 그 제한에 대해서 쉽게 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것을 꼭 해야만 된다고 그들이 여기게 됩니다. 반면에 믿음이 강한 자는 그게 아니라 우리가 완전히 믿음으로 인하여 강하게 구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런 행위가 중요하지 않다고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면 서로 비판을 하게 됩니다. 하나의 공동체지만 그들은 서로 나누어져서 어떤 행위를 해야 된다, 어떤 행위를 하지 않아야 된다 하면서 서로 비판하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어떠한 쪽이 맞다라고 말을 하고 로마서를 쓰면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이 말하는 것은 서로 비판하는 것을 멈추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서로 비판하지 말고 서로 도우면서 선을 이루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성령을 쫓는 삶으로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약한 자들이 잘 이해를 못했기 때문에 어떤 것을 행하려고 하는 것에 대해서 하지 말아야 된다, 가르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조차도 오히려 성령을 쫓는 삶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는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아직 옛 습성이 남아있을 뿐이지 그들이 비판받고 무시당할 만한 일이 아닌 것입니다. 믿음이 약한 자들과 믿음이 강한 자들 모두 다 비판하고 있다면 그것은 모두 다 성령을 쫓는 삶이 아닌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채소를 먹는 것에 대하여 서로 채소만 먹는 것에 대해서, 고기도 먹는 것에 대해서 서로 비판하지 말라고 하고 있습니다. 비판하지 마는 것, 하지 않는 것, 서로를 생각하고 서로를 협력하는 것이 바로 성령을 쫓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의 코로나 사태로 인하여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뉴스를 보면은 Stay at home이라는 이 정책에 대해서 사람들이 잘 따르지 않고 밖으로 돌아다니는 사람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이 코로나 감염자라고 하면서 어떠한 사람은 마트 직원에게 이물질을 뱉었다고 합니다. 검사는 이 사람은 3급 테러 혐의로 기소하였습니다. 지금의 코로나 사태 때 저마다 자기가 자기 이기적인 생각만 하고 서로 돕지 않고 행동을 한다면은 과연 이 사태를 끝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뉴스를 보게 되지만 어떤 확진자가 격리 규칙을 어기고 밖으로 돌아다니는 것을 종종 듣게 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하여 우리는 더 두려움에 떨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또 그들을 비판하고 또 비판하고 있습니다. 잠시 우리가 그 비판을 하면서 비난을 하면서 우리의 스트레스는 잠시 풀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계속해서 그들을 비판한다면 우리 또한 선을 쌓지 못하고 덕을 쌓지 못하고 우리도 악의 모습으로 되돌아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의 정부의 정책에 잘 협조하고 따라줘야만 합니다. 그래야지 이 사태가 쉽게 빠르게 끝낼 수 있습니다. 아, 정부의 정책은 잘못됐어. 이렇게 해야 돼. 자기 생각만 우리가 우기고 행동하게 된다면 결코 우리는 이 사태를 쉽게 끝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오히려 더 혼돈의 시간으로 가게 될 것입니다. 신천지가 비난을 받았던 것, 지금의 몇몇 교회들이 그렇게 비판을 받고 있는 것, 자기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협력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입니다. 갑자기 집에 계신 것들, 비즈니스를 문을 닫아야만 하는 것들, 정상적으로 할 수 없는 것들에서 우리는 많은 불편을 겪고 있고 또한 어떻게 해야 되나 두려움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사태를 우리가 빨리 끝내기 위해서는 모두의 협력이 필요합니다. 나 하나만 생각한다면은 우리는 결코 이 시간을 끝낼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인들, 참 그리스도인들은 법이 없이도 살 수 있다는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안에 선한 동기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남을 배려하고 남에게 피해주는 행동을 하지 않기 때문에 법으로 그것을 강제적으로 제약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이 지금의 시간은 우리가 더욱더 서로 협력하고 덕을 쌓으며 도와줄 때입니다.
지금 의사와 간호사들은 병원에서 힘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음식물을 사러 갈 시간조차도 없을 정도로 병원에서 힘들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도와줄 수 있을까요? 영국의 한 간호사가 일을 마치고 마트를 갔는데 아무것도 살 수 없어서 눈물 보인 페이스북의 영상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그 간호사의 집 앞에 여러 음식물들을 문 앞에 놓고 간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도울 수 있는 것들, 남을 배려할 수 있는 것들에서 우리는 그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의사들이 힘겹게 싸우고 있을 때 나 하나라도 감염되지 않아서 그들의 일손을 덜게 해주는 것, 그래서 내가 집에서 잘 자가격리를 잘 하고 있는 것들, 그런 것들도 우리는 그들에게 협력하는 거고 도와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트에서 장을 볼 때 두려워서 이것저것 사는 것보다도 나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다른 사람을 배려해서 내가 필요한 양만큼만 사는 것, 이런 것들이 우리는 서로를 도와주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없이는 우리가 결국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성령을 쫓는 삶은 이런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을 쫓는 삶이라고 해서 영적 예배와 우리의 영적인 신비적인 것들만 추구한다면 결코 우리 안에 성령님의 행하시는 그 일에 닮은 모습이 나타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성령을 쫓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들을 배려하시고 더욱더 선을 찾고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결과를 낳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 시간이 결코 누구에게도 유익한 시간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나만 생각한다면 더 큰 분란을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이 그리스도인에게 기대하는 것은 참 그리스도인이라고 기대하는 모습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삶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만을 생각하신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억눌린 자, 죄인들을 생각하시어 그들을 돌보시며 생활하셨습니다. 성령을 쫓는 삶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율법을 지킨 것이 아니야 성령님께서 무엇을 행하시는가 그것을 바라보며 쫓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이런 삶을 할 때 우리의 삶은 완전히 바뀌게 될 것입니다. 과거의 옛 모습의 율법을 지키려고 있는 그 한정된 모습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더 나아가 믿음의 여정에 하나님 나라에 가까이 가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서로 바로 비판하는 것을 멈추고 덕을 쌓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나의 이기적인 모습, 육신의 적응을 버리고 성령의 행하신 모습을 쫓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러시면서 더욱더 성숙하신 믿음의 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시겠습니다.